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BeneBene 유아 세발자전거는 아기와 보호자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삼천리자전거 스카바 770 킥보드는 경량 알루미늄 프레임과 3단계 높이 조절 기능으로 성인과 청소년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안전성과 편의성을 갖춘 이 킥보드는 접이식으로 휴대가 용이해 이동 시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3위입니다. 삼천리자전거 스카바 500 접이식 킥보드는 튼튼하고 안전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미끄럼 방지 발판과 간편한 접이 기능이 매력적이며 아이와 어른 모두 사용할 수 있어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믿고 구매할 수 있는 브랜드라 더욱 안심입니다. 2위입니다. 아이팜 키즈휠 X2는 22개월 아기에게 적합한 유아용 접이식 킥보드입니다. 안전하고 튼튼한 디자인으로 아기가 편안하게 탈 수 있으며 예쁜 색상과 LED 조명 덕분에 아이들이 더욱 즐겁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핸들이 안정적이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초보자에게도 안전합니다. 1위입니다. 심플리티 2인치 1아기 유아 킥보드는 킥보드와 붕붕카로 활용 가능한 장난감으로 안전성과 디자인이 뛰어나 경제적으로도 만족스럽습니다. 어린이날 선물로 정말 추천합니다.